마포구 행복한 자이 공인중개사와 함께하는 12월 전세 시세 현황입니다. 시작하기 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전화번호는 02-701-1116으로 많은 접수와 문의 환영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2월 마포프레스티지자이 전세 시세 현황입니다. 18평부터 46평까지 형성되어 있으며 18평은 7억 5천에서 7억 6천, 24평은 8억에서 9억, 34평은 11억에서 12억, 46평은 15억에서 16억 평균 시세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자세하고 정확한 정보는 아래에 있는 표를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밑에 지나다니는 전화번호로 문의 환영합니다. 마포프레스티지자이 현 상황입니다. 18평 고층 전세 8억, 24평 중층 전세 9억, 24평 고층 전세 8억 5천, 24평 고층 전세 8억 7천, 34평 저층 전세 11억, 46평 저층 전세 16억 평균 시세 정도이며 평형별로 좋은 방들이 많으니 많은 문의 바랍니다. 다음은 마포프레스티지자이 이야기입니다. 입지 환경, 임장 분석, 학군 정보 총 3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입지 환경입니다. 2호선과 5호선, 6호선, 쿼드러플 교통의 요청지이며 광화문, 시청, 여의도 등 직주근접의 단지입니다. 현대백화점, 이마트 등 다양한 편의시설로 원스톱 라이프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임장 분석입니다. 2호선 이대역과 6호선 대흥역을 이용 가능하며 이대역은 도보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5호선 애오개역, 공동역도 인접해 있는 우수한 교통망입니다. 특히나 5호선은 직장이 많이 몰려있는 곳으로 광화문, 시청, 여의도 등 직주근접 단지로 출퇴근하기 편리합니다. 현대백화점, 이마트, 홍대거리, 이대거리 등 상업시설뿐만 아니라 마포아트센터, 신촌 세브란스 병원, 주민센터, 마포경찰서까지 인프라가 완벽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정보입니다. 한서초등학교는 단지에서 도보 7분 거리이며 숭문고등학교는 단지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